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금고 얘기 본인이 해놓고 다른 사람에게 뒤집어 씌워 명예훼손 고소장. 네, 허경영 하늘궁 10.19 사태죠. 10.19 사태입니다. 이거 10.19 사태예요. 네, 요거 제가 수정하겠습니다. 10.19 사태. 네, 그래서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대순진리의 영화 관계자 얘기인데요. 이자가 이 금고 얘기를 제가 했다, 이렇게 저한테 뒤집어 씌운 건데요. 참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10.19 사태 때 나는 이 대순진리의 영화 관계자, 네, 이자를 모를 때였습니다. 네, 모를 때였어요. 내가 이자를 처음 이제 이자가 나한테 접근한 거죠. 내가 이제 허경영이하고 싸우고 있으니까 저를 이제 교묘하게 이용하려고, 예, 저를 접근한 게 아닌가, 저에게. 네, 그 녹취록이 나왔습니다. 녹취록이. 네, 그래서 11월 2일에 처음 만납니다. 처음 만나요. 네, 본인을 영화 감독이다, 뭐 MBC하고 연루가 돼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허경영이를 뭐 대형 뭐 방송국이 이제 곧 뭐 다룰 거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저한테 교묘하게 접근한 겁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대순진리의 교감이다, 자기가 얘기를 하는데 처음부터 대순진리의 교감이다 그랬으면 내가 안 만났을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이 대순진리에 대해서는 뭐 이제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네, 이 도를 아십니까? 이걸 통해서 저도 몇 번 당했기 때문에 그 문제점을 내가 익히 알고 있죠. 네. 그런데 이자가 여기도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네, 그리고 그날도 막 일어섰어요. 일어섰는데 붙잡고 난리를 쳐서 다시 주저앉아 얘기를 하고 말았는데, 그 결론은 뭐냐면 저게 지금 대충 어디다가 집어넣어 놨다는 것도 윤곽은 나왔어요. 캐비넷에다가 돈 세탁을 해서 골드바를 만들어 가지고 그 캐비넷이 아무리 커도 몇 천억을 다 집어넣을 순 없죠. 그렇죠. 예, 이제 그렇지. 이제 그 지금 비서실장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허경영 전 비서실장이 그렇죠. 골드바로 해서 그러니까 이자가 김땡땡이라는 자가 그 골드바로 해서 집어넣어 놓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런 얘기를 하죠. 네, 이 골드바에다 넣었다. 그러니까 저는 김땡땡, 이게 이 김땡땡이 작년 추석쯤, 이게 이제 10월 8일, 네, 10월 8일에 이것을 녹취한 것으로 그렇게 이제 저희들이 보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것을 김땡땡이 녹취한 거예요. 그때 저는 김땡땡을 전혀 몰랐죠. 전혀 몰랐습니다. 내가 11월 2일에 만났고, 나는 이제 순수하게 너무 황당했어요. 네, 이 허경영이가 앞에서는 서민들을 위하는 척하고 뒤에서는 천국 티켓을 판매하고 막 이러는 걸 보고 이자가 이제 국민들을 속였구나 하면서 이자 심판해야겠다 이러면서 이제 방송을 하고 있는데 막 제 유튜브가 막 파괴되고 막 이런 상황이 있으니까 이자가 저한테 접근을 한 거죠. 네, 접근을 해가지고 자신이 뭐 MBC 그리고 뭐 방송국을 통해서 도와줄 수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굉장히 그 어려움을 겪을 때는 그런 손길을 느낄 때는 상당히 고마움을 느끼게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접근을 해놓고 이자는 뒤에서는 딴짓거리를 하고 돌아다닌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종교범죄대책협의회의 첫 번째 그 박땡땡이라는 자, 그 상임대표, 그것도 결국에는 날려버린 거죠. 네, 그래서 제명당했고 뒤에서 이제 몰래 협상하다 걸려버렸고, 그 다음에 이자, 이 김땡땡 이자도 마찬가지죠. 결국에는 이 허경영이한테 가가지고 이게 터진 거예요. 이 녹취록의 핵심이었어요, 이게. 네, 그래서 이 3천억 먹어라, 이 3천억 먹어라. 그래 놓고 이걸 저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그랬던 거죠. 근데 이게 됩니까? 그게 아무리 맞춰봐도 안 되는 거죠. 안 되는 거죠. 예, 정말 기가 막힌 자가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근데 이 김땡땡이 제가 무슨 금고 방송을 했다라고 막 지금 저한테 뒤집어 씌우고 있는데 정말 기가 막힌 일이죠. 예, 자기 입에서 지금 다 나오고 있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그렇죠? 제가 금고 방송을 뭘 알아야지 금고 방송을 하지. 그러니까 나한테 이제 그런 제보가 오길래 경찰청장이 나서라, 검찰총장이 나서라. 내가 아주 신의 한 수를 둔 거예요, 그때. 네, 이자가, 이 김땡땡 이자가 막 금고 얘기가 뭐 어쩌고저쩌고 하길래 내가 보지도 않은 걸 어떻게 내가 방송을 합니까? 내가 다 내가 책임져야 되는데, 내가 법을 모르는 사람이 아닌데. 예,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 꽃비연이라는 그 유튜버가 이 금고 방송을 엄청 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 저한테도 이제 이 금고 방송을 하게 시키려고 했던 게 아닐까, 이자들이. 근데 나는 법을 알기 때문에 함부로 내가 모르는 걸 내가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허경영이에 관해서도 내가 내 모든 방송을 다 이렇게 속기록을 떠가지고 <laughs> 감시를 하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모든 거 법률 검토하고 방송을 하는 거예요. 법률 검토를 하고. <laughs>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그런데 이제 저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했는데 그 뒤집어 씌워집니까 그게? 네, 됩니까 그게? 안 되는 거지. 나는 돈을 조건으로 나한테 걸면은 난 누구하고도 일을 안 해요. 과거에 여의도에서도 나한테 8조 원이 든 통장이다라고 보여주면서 이 일을 잘 성사시켜주면은 나중에 뭐 나를 평생을 보장하고 막 이런 얘기를 하길래 그 사람하고 관계를 끊어버렸다니까요. 예? 나를 돈으로 매수하려고 해? 감히? 예, 나는 아주 그런 사람하고는 관계를 안 합니다. 내가 해외에서 기업할 때도 나한테 막 3억 원을 들고 와가지고 나한테 막 청탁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리고 뭐 2억 원, 예, 1억 원 들고 와가지고 청탁하는 사람들, 내가 그 사람들 아주 아니 바로 내쫓아버렸습니다. 그리고 비자 신청센터라 그래가지고요. 그러니까 중간에서 대사관과 그 중간에서 비자 신청센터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나한테 그 비자 신청센터를 호치민하고 하노이 이쪽에서 좀 맡는 게 어떠냐 이러면서 민주당의 아주 뭐 힘 있는 자인 것 같아요. 네, 그 자가 이제 저한테 만나자 그래가지고 제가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한테 내가 정중하게 거절했어요. 나는 안 한다 그런 거. 네, 왜냐하면은 결국에는 중간에서 무슨 돈 전달하는 게 아닐까. 나는 이제 그렇게 의심을 한 거예요. 그거를. 응? 누굴 어디 꼬봉으로 써먹으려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닐까. 그래서 나는 돈의 욕심도 없고, 응? 그래서 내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철회했습니다. 내가 안 했어요, 그걸. 그러니까 사람들은 왜 그걸 안 해요? 그 좋은 기회에 막 떼돈 벌 수 있는 기회. 아니, 나는 그런 거 안 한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도 내가 엮이지 않은 거예요. 엮이지 않은 거. 내가 이자 처음 만났을 때도 내가 이 얘기를 해줬어요. 나는 여지껏 살아오면서 나한테 돈을 조건으로 걸고 뭔가 이 제안하는 사람들하고 난 관계 다 끊는다. 네, 나는 허경영이의 이 잘못된 이 부분을 심판하기 위해서 내가 싸우고 있는 거지. 난 다른 거 없다. 그래가지고 뭐 나에 대해서 뭐 피해본 거 없습니까? 뭐 어떻게 허경영이한테 뭘 뭐 손해배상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막 이런 얘기할 때 나한테 그런 얘기 하지 말아라. 나는 허경영이를 반드시 심판해야 된다. 내가 명예를 걸고 이자의 그 정책을 홍보하고 그랬는데, 이자가 뒤에서는 우주만물 창조신 하나님 막 떠들어대갖고 내가 완전 내 명예가 땅바닥에 떨어졌어요. 평생을 명예를 세우면서 내가 이 교육대학을 나오고 그리고 국립대학 특임교수하고 많은 대학에서 내가 강의하면서 내 명예를 완전 실추시킨, 그래서 나는 이자를 반드시 심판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 사회에 정의를 세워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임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자가 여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캐비넷이 아무리 커도 몇천억을 다 집어넣을 수 없는 거죠. 그렇죠. 골드바루에서 이러면서 여기 이제 비서실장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골드바루에서 집어넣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어디까지 얘기했냐면 이것은 폭탄이고 폭탄이다. 쓸 수도 없다. 그리고 내가 석장을 얘기했어요. 3천억은 먹어라. 3천억 먹어라. 내가 저쪽에서 공증을 다 받았습니다. 폭탄이다. 쓸 수도 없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네, 결국에는 남한테 죄를 뒤집어 씌우려고 해도 진실을 이길 수는 없다. 진실을. 네, 진실을 이길 수는 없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